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기아의 K7 차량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올렸다만 하면은 판매가 완료됩니다. 정말 하루도 안 걸리게끔 판매가 완료돼서 제가 오늘 또 엄청난 K7 차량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차량 K7 같은 경우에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광이 들어가게 되면서 그랜저의 절반에 가까운 이 손님들을 다 뺏어왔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차량은 2010년식 키로수 14만 킬로 정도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기아의 K7 VG270 럭셔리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정말 썬루프 빼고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비게이션, 스마트 키, 열선 시트 등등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저희는 이 차량의 금액을 500만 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500만 원 초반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저희가 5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로 나와 있고 아쉽게도 휀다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하체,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 양호의 차량인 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자, 앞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헤드라이트에 이 면발광 들어가면서 엄청나게 이슈가 됐었었죠, 그 당시에. 자, 안개등도 깨짐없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안개등 이쪽 역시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리하시기 편한 쥐색 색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도 굉장히 편하시고 질리지도 않으실 거예요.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에 조금의 기스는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광까지 다 내고 마치고 들어왔던 차량이라 아직 왁스 번진 부분이 조금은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에 조금 기스 있는 점 보여지고 있네요. 한 손톱만한 기스 보여지고 있고요. 자, 손잡이 부분에 도어 캐치 버튼까지 있다는 거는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겠죠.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많이 남아있네요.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보시다시피 깔끔한데 조금의 기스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서 기아의 K7이라는 걸 자랑을 하고 있고, 이 차량은 뒤쪽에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뒤에 크롬 라인 역시도 들뜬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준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트렁크입니다. <clears throat> 아래쪽 보여주시면 스페어 타이어 취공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도 한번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봤을 때는 조금의 흠집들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운전석 쪽에 문콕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지금 저랑 같이 외판 상태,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셨는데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었습니다. 2열 들어가서 가죽 상태랑 옵션 상태 한번 설명드릴게요. 가죽 상태 보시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 2열 송풍구까지 들어가 있고 매트는 순정 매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쪽 보여주시면 2구 컵 홀더 들어가 있는 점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뒤쪽에 블랙박스 달려 있으니까 2채널 블랙박스라는 점도 한번 설명드립니다. 제가 지금 뒤에 쪽 보니까 이쪽에 비닐 안 뗀 부분도 있을 정도로 2열을 별로 사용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랑 같이 2열 보셨고 1열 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하였고요. K7의 스마트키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시동 일발로 굉장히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14만 1602km, RPM 부조현상이나 계기판 경고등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와, 14만 km 정도면 굉장히 적게 탔다고 볼 수 있고요. 위쪽에 실내등 잘 나오고요. 이쪽에 선글라스 수납함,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2채널 LCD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디멘션 오디오까지 또 들어가 있습니다. K7 하면 또 디멘션 오디오 필수 아닙니까? 디멘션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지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이렇게 오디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에어컨을 제가 틀어놨고요. 에어컨 역시도 정말 냉방가 충분해서 차가운 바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 제가 뒤쪽에 후방 카메라랑 감지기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후방 카메라 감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작동하고 있고요. 굉장히 선명한 후방 카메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에 오디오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디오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잘 동기화되고 있고요.
무겁게 3201님의 이 시는 왜 항상 이렇게 끝날 때쯤 제가 소개를 해드리게 되는 걸까요?
네, 이렇게 오디오도 틀어봤는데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음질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중고
확실히 디멘션 오디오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고요. 2구 컵홀더, 그 다음에 기어봉 뒤에는 1열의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armrest 쪽 보여주시면은 armrest도 굉장히 깊숙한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위쪽에 우드 핸들 또 달려 있습니다. 우드 핸들 있으면은 작은 압력에도 이렇게 스티어링 휠이 돌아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조금의 해짐은 있습니다만 뭐 끈적거림 없이 굉장히 괜찮은 가죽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볼륨 리모컨, 그 다음에 오디오 트립 버튼, 핸즈프리 음성인식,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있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옵션 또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미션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기어에 놨을 오, 미션이 변경이 됐습니다. 정말 충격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미션 상태 갖고 있네요. N단, D단. RPM 부조현상 하나 없고요. 엔진 떨림이나 핸들 떨림 하나도 없어요. 이 변속할 때 변속됐다는 느낌 정도로 느낌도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좋은 미션 갖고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 핸들 열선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옵션 들어가 있고요. 1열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옵션, 가죽, 미션 상태 한번 보셨고요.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 개방해봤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는데 정말 역대급으로 좋았던 엔진 소리였습니다. 이 차량은 K7, 기아의 K7 VG270 럭셔리 프리미엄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2010년식 키로수 14만 킬로 정도를 탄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왼쪽에 휀다 하나 교체되어 있어서 완전 무사고 타이틀은 뺏겼어요. 그렇지만 무사고로 나와 있고 단순 교환이어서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하체 엔진 미션에서 오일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all 양호 타이틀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500만원에, 딱 500만원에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K7 차량 말고도 다수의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K7이나 아니면 다른 차량 구매 문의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코로나 시국 때문에 탁송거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탁송거래 전에 저희가 하부랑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점검한 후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K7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